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풀사이즈 SUV 차량을 하나 소개해볼까 합니다. 지금 현행 국내 시장에서 판매 중인 쉐보레 타호와 경쟁 모델인 차량 바로 도요타의 풀사이즈 SUV 모델 도요타 세콰이어입니다. 모든 세대의 세콰이어는 도요타의 픽업트럭인 도요타 툰드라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한다고 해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삼 세대 세콰이어로 이천 년 출시 이후 두 번의 모델 변경을 거쳐 현행 삼 세대 모델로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과거 국내에서도 볼 수 있던 차종이라고 하는데요. 세콰이어는 정식 수입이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국내에서 볼 수 있었냐 하면 바로 미군 부대에서 미군들이 타던 차량이 중고로 국내 시장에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일 세대 모델은 진짜 전형적인 이천 년대 초반 미국 차량 디자인이네요. 솔직히 디자인은 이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세대 모델이 이천칠 년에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친구도 진짜 미국스럽게 생겼죠? 북미 시장 공략 모델이다 보니 미국 사람들 취향에 맞게 디자인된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삼 세대 모델로 돌아오는데요. 와, 저는 이 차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부터 보시겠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미국 취향이긴 하지만 최근 미국 차들 디자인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전면부에 도요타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포드라고 적혀있어도 솔직히 이질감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헤드램프가 포드 차량들과 디자인이 비슷해 보입니다. 일단 전면부는 정말 튼튼하고 웅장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차량 측면을 보면 세콰이어는 한 덩치 하는 차량인데 그 거대한 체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상당히 터프한 디자인입니다. 마지막으로 후면부는 테일램프가 렉서스 차량의 느낌이 조금 납니다. 보자마자 렉서스 엘에스의 테일램프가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후면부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세콰이어 차량 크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요타 세콰이어는 전장 오천이백십 밀리미터, 전폭 이천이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무려 삼천구십구 밀리미터로 쉐보레 타호와 비슷한 사이즈이며 휠베이스는 더 깁니다. 정말 큰 차량이죠. 실내 디자인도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엠블럼만 가리면 누가 봐도 미국 차입니다. 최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올드하다는 느낌보다는 상당히 투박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냥 픽업트럭과 비슷한 디자인에 최신 차량이니까 디스플레이는 커야지라는 느낌으로 십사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장착한 느낌입니다. 솔직히 실내 디자인은 잘 뽑은 건 아닙니다만 공간은 엄청 넓어 보이네요. 다만 경쟁 모델 대비 썬루프 장착 시 이 열과 삼 열 헤드룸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있고 적재 공간도 조금 열세라고 하네요. powertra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owertrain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툰드라에서 사용되는 아이포스 맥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본으로 탑재한다고 합니다. 삼 점 오 리터 육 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 그리고 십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하여 합산 출력 사백삼십칠 마력, 최대 토크는 팔십일 킬로그램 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덩치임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은 무려 오 점 육 초라고 합니다.
하지만 최고 속도는 시속 백오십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큰 차가 더 빨리 달리는 건 의미가 없긴 하죠. 사륜 구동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대 사 점 일 톤까지 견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요타 세이프티 센스 이 점 오가 기본 장착되어 긴급 제동, 측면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auto high beam, 사각지대 모니터, 후측방 경고 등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요타 세콰이어 가격이 얼마냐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미국 시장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오만 팔천삼백 달러에서 칠만 육천 달러입니다. 한화로 하면 약 칠천육백만 원에서 구천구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북미에서 판매되는 쉐보레 타호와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국내에 들어온다면 타호와 비슷한 가격이겠죠. 도요타 세콰이어는 북미 시장을 위한 차이기 때문에 국내에 들어올 확률은 희박하지만 들어오면 타호보다 오히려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큰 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솔직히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까지 도요타 세콰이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도요타 세콰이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